지난해 숲속으로 X맨등 화제의 영화 23편에 등장한 오스카상 의상 부문 후보작에 나온 100여 점의 의상 전시회가 오늘 디자인 전문대학 FIDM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무료인 만큼 의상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좋은 전시회가 될 것 같은데요. 김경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말레피센트 영화 속 안젤리나 졸리가 입었던 마녀 의상부터 중세시대 왕과 여왕, 그리고 거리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의상들이 전시돼 있습니다. 2014년을 즐겁게 해준 위대한 개츠비, 버드맨 등 오스카 후보 23개 영화, 최우수 의상 부문 5개 작품의 의상 등 헐리우드와 유럽 등에서 활동하는 23명 디자이너 작품 100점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전시회가 오늘부터 디자인 전문대학 FIDM에서 시작됐습니다.
Included in the exhibition are all five nominees for Best Costume Design, including Into the Woods, Mr. Turner, Inherent Vice, Maleficent, and The Grand Budapest Hotel.
23회째를 맞이한 오스카 의상 전시회는 영화 속 캐릭터를 부각시키고 시대적 배경과 영화에서 보는 것과 달리 디자이너의 다양한 문양 등을 자세히 볼 수 있어 의상에 관심 있는 학생과 방문객들에게 즐거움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 대중들의 관심을 반영하듯 영화는 판타지와 코미디, 드라마적인 부분이 강세를 이뤄 의상 색상에도 다양하게 큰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Like with the color palettes, there are lots of soft, muted colors this year, lots of blues, lots of darker colors. There were a lot more serious films. Some years it's a lot brighter. There might be comedies or fantasy films that really have a lots of bold, popping colors.
LA 다운타운에 위치한 FIDM 오스카 의상 전시회는 4월 24일까지 월요일과 일요일은 문을 닫고 매주 화요일부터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일반에 무료 공개됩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